안녕하세요. 행복학교 최경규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시간이 없다는 말로 자신을 변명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시간이 정말 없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바로 그곳에 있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마음이 있을 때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비워지며 다른 일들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기 마련입니다. 일이든 사람이든 그 대상에 사랑이란 이름이 붙여질 때면 시간은 자연스럽게 샘솟는 법이죠. 시간을 만들려고 애쓰지 말고 사랑하는 연습부터 해보세요. 이른 아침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나를 위해 잠시라도 눈을 감아 명상을 해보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리고 사랑하는 당신을 위해 자기 전 마음속 찌꺼기를 날려버릴 낙서라도 해보세요. 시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꼭 건네고 싶은 말은 머무르고자 하는 곳에 진정 당신이 마음이 있다면 당신의 시계는 멈출 수 있습니다.